안녕하세요. 강산들입니다. 오늘은 산들이가 이 들깨 송이를 이용해 가지고 들깨 송이 튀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들깨 송이를 자르신 다음에 이 깻잎은 제거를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듬은 들깨 송이는 깨끗이 씻은 다음에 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잠시 소쿠리에 받쳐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튀김 옷을 만들기 위해서 튀김 가루를 이렇게 한 컵 넣고요. 거기다가 꽃소금을 이렇게 3분의 1티 정도 넣어 주시고요. 얼음물도 이렇게 한 컵을 넣어 주시고요. 식용유도 이렇게 한 스푼을 넣어 주는데요. 이 식용유를 넣으면은 이 반죽에 골고루 식용유가 배어 있어 가지고 튀길 때 순간적으로 열을 올려주기 때문에 훨씬 바삭하고 고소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계란만 하나를 이렇게 깨서 넣으신 다음에 골고루 풀어주시면 튀김옷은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튀김옷이 준비가 끝났고요. 이제 물 빠진 들깨 송이에다가 튀김옷을 입힐 건데요. 먼저 이렇게 튀김 가루를 낙앤낙에다 넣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들깨 송이를 싹 넣어 주시고요. 뚜껑을 닫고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뚜껑을 열어보시면 진짜 들깨 송이 위에 하얀 눈이 내린 것처럼 골고루 잘 묻어 있죠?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이제 이 튀김가루 묻은 들깨 송이를 이렇게 아까 만들어 온 튀김 옷에다가 담궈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팬에다 기름을 두르고 이 기름이 뜨거워졌나 보려면 이렇게 담궈 보시면 튀겨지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제 이거를 이렇게 건져서 하나씩 기름에다 튀겨주시면 되거든요. 이걸 너무 많이 넣으면은 기름 온도가 떨어져서 고소하지가 않고 바삭하지도 않으니까 적당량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노릇노릇해졌다 싶으시면 이제 소쿠리에다 이렇게 건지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다 건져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튀김가루 떨어진 거는 꼭 건져 주셔야 되고요. 이걸 안 건지고 계속 튀기면은 여기에서 발암물질이 생성된다고 하니까 꼭 건져서 주시고요.
자, 이제 이렇게 튀겨서 다 소쿠리에 건졌는데요. 진짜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튀김에 어울리는 소스를 만들 건데요. 굳이 여러 가지 넣을 필요가 없고 그냥 이렇게 간장 한 스푼에 매실액 한 스푼을 넣고요. 고춧가루를 2분의 1 스푼 정도 넣고 이렇게 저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들깨송이 튀김을 해봤는데요. 이 들깨송이 튀김은 튀김 가루하고 얼음물 비율을 1대1로 하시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무 때나 해 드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이 딱 제철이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번 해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정말 바삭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하다고 느끼는 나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강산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